자, 오늘의 생각 열기, 산업화와 도시화, 그리고 유통시장의 발전입니다. 자, 두 사람이 지금 이제 대형마트 여러분 한 번씩 가보셨을 거예요. 여기 이제 이 깡통을 보면서 굉장히 뭔가를 보고 있는데, 자, 이 굉장히 풍족하고 편리한 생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은 무엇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도 선생님의 생각에서는 환경마크와 공정무역 마크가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환경마크, 공정무역 마크가 있는 물건을 사는 것을 착한 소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당장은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 조금 비싸다? 그래요. 착한 소비는 조금 더 가격을 많이 주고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지구 환경과 미래를 생각하는 착한 소비 생활을 해야 할 때가 이제 도래했다라는 거죠. 값비싸고 좋은 물건이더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그저 의미가 없는 것일 뿐입니다. 충분히 따져서 양질의 제품을 구입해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소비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왜냐하면 지구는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몸살을 앓고 있냐? 굉장히 환경오염이 심해졌죠. 예. 왜냐하면 자본주의라는 것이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를 원리를 가지고 운영되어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비 과잉의 시대에서 우리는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필요 이상의 소비, 자원 고갈과 환경오염, 생태계 파괴 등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소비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 합리적 소비와 윤리적 소비를 비교해서 설명할 수 있다. 둘의 개념을 구분해 주시고요. 학습 내용을 보시면 현대인의 소비생활, 지속 가능한 윤리적 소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비사회의 출현인데요. 소비사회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 이상의 소비가 이루어지고 소비가 인간의 삶과 경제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회를 소비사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옷장에 차고 넘치는 입지도 않는 옷들을 생각해 보세요. 소비사회의 단면적인 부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사례입니다. 자, 소비사회의 출현 배경을 보시면요. 소비자의 구매력과 광고 때문이라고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디어의 영향력이 상당히 확대됩니다. TV를 켜면 정말 선남선녀들을 모델로 한 브랜드 마케팅, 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마치 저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 내가 입고 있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지게 만들면서 소비사회로 빠져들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정보와 세계화로 인한 삶의 다양화 및 소비 범위와 소비 인식의 지평이 확대가 됩니다.
인간의 소비 욕망의 지속적 확대. 자, 그리고요. 오늘날 소비의 특징은요. 대량 소비와 과소비입니다. 경제 규모의 확대, 그리고 환경 문제 유발의 어떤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다는 거죠. 사회적 욕구나 자아실현 욕구의 충족을 위한 소비가 있는데요. 기호 소비 혹은 과시 소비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 둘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호 소비, 장 보드리아르라는 학자가 제시했는데요. 물건의 용도나 기능이 아니라 그 물건이 공동체 구성원들에게 의미하는 바, 즉 기호에 따라 소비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의미하는 바는 특정한 취향, 이 기호라는 것은 특정한 취향이죠. 그리고 특정한 스타일, 사회적, 경제적 수준 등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사회적 지위를 반영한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술가처럼 보이고 싶어가지고 베레모를 사서 쓰는 것, 이런 것도 기호 소비의 단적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과시 소비가 있는데요. 베블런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자신의 부와 명성을 타인에게 증명하려는 경쟁적인 소비 행위를 의미합니다. 명성의 관점에서 최상부의 유한계급의 과시적 소비가 최하층까지 영향을 미쳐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관습적인 과시 소비의 유혹을 떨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한계급이라는 것은 생산수단을 소유한 굉장히 어떤 자본가의 어떤 소비 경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한계급들은 그 과시적 소비를 할 여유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최하층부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관습적으로 과시소비의 유혹을 떨쳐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소비자의 영향력 확대로 생산자 및 관련 집단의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소비. 소비자의 의식에 따라 사회에 긍정적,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긍정적 영향은 착한 소비, 부정적 영향은 환경 파괴적 소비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비자들의 영향력이 확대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소비자 주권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생산물의 종류와 수량을 결정하는 최종적 결정권이 누구에게 있다? 소비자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리프킨의 어떤 견해를 살펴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업들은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재화나 서비스는 제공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소비자인 우리들의 동기이다라는 거죠. 현재 우리의 기대, 욕망, 태도, 경향 등이 미래의 인류에게 영향을 미치고 문화적 특징, 요소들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요즘 세대의 소비자들의 무엇을 파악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니즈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기업들은 면밀히 관찰하고 있다는 거죠.
아직은 시장이 소비자를 창출하는 것만큼 소비자가 시장을 창출할 수 있다. 조직적 세력들의 압도적인 공세에도 불구하고 우리 각자는 함께 공유해야 할 집단의 미래를 결정하는데 어떤 식으로든 책임이 있다라고 리프킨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은 소비자의 의식과 태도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안 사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자, 소비자 대다수가 윤리적 의식과 태도를 가지고 소비를 하게 된다면 기업 및 기업 자본과 관련된 사람들은 바람직한 변화를 도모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주권을 가지고 있는지, 소비자로서 어떤 주권을 가지고 있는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장기적으로 인간, 사회 환경을 위하는 사회 문화가 형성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합리적 소비 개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 내에서 최소의 비용으로 자신의 욕구를 최대한 충족시키려는 소비를 말하는데요. 요즘에 이제 합리적 소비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용어가 있습니다. 가성비. 예. 싼 가격으로 얼마나 많은 만족감을 줄 수 있느냐를 따져보는 이런 가성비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자, 합리적 소비의 한계점, 의도하지 않은 인권 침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값싸게 물건을 사는 과정에서 생산자들에게 공정한 이익이 돌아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개발도상국의 노동자들의 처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파키스탄의 축구공 만드는 아이들은 12시간에서 13시간 일하면서 노동에 2,000원 정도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진짜 눈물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얘기만 들어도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자, 사회 분배에 있어서 부정의가 생긴다라는 거죠. 나눔에 있어서 부정의가 생긴다. 공정무역 제품이 아닌 제품을 만드는 노동자들에게는 돌아가는 몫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일반 커피랑 공정무역 커피를 비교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커피 2001년부터 2002년 우간다산 로버스타 커피가 영국으로 수입 판매된 것을 기준으로 봤을 때요. 커피의 수익 구조입니다. 일반 커피는 가공비, 유통비, 판매업자 이윤, 야, 93.8%. 운송료, 수입업자 이윤 등은 4.4. 중간상 세금 1.3%. 농민의 수익은 몇 프로일까요? 0.5%입니다. 엄청난 차이죠. 그렇다고 이제 여기 보시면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가져갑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어요. 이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품 판매에 대한 리스크가 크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요. 공정무역 커피는 분배 구조가 개선됩니다. 2008년 네팔산 아라비카 커피가 우리나라에 수입 판매된 것 기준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특별소비세 유통비 소매점 이윤은 50%로 떨어졌습니다.
제3세계 기금 재투자 비용 등이 있는데요. 이거는 13.5%입니다. 자, 제3세계? 선생님, 제1세계, 2세계는 뭔가요? 제1세계는 자본주의 진영, 제2세계는 사회주의 진영입니다. 제3세계는 그 어디에 속하지 않은 어떤 이념의 중립성을 띠고 있는 3세계, 주로 아프리카 대륙 쪽에 많이 해당되고요. 자, 인건비, 마케팅비, 운영경비가 12.5%. 자, 그리고 가공비, 통관비 9.2, 항공운송료 8%인데 농민 수익이 이제는 6%까지 올라갔다라는 점. 공정무역 커피가 굉장히 생산자들에게 이익을 많이 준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한계는 동물학대입니다. 왜냐? 합리적 소비를 한다라는 것은 값싸게 뭔가를 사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동물들의 사육을 농장식 사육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육고기를 구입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환경 파괴입니다. 포장재. 여러분들 과자 먹어보시면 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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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지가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불필요한 포장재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합리적 소비의 가면 한번 볼 건데요. 자, 만약 우리가 오로지 합리적이고 경제적인 선택만 한다면 동물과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환경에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형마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매장 좋습니다. 쾌적, 조명이 화려한, 기분까지 좋아진다. 다양한 물건들이 가지런히 정렬되어 있고 냉동, 냉장도 완벽해서 쇼핑하기에 더없이 편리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는 엄청난 에너지 소모를 대가로 얻어진다라는 거죠. 대형마트 대신 재래시장을 만약에 이용한다면, 전통시장을 이용한다면 식재료가 생산지에서 판매처까지 이동하는 데에는 에너지의 20%를 줄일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대형마트는 대량 구입한 제품이 물류창고에서 재분배되는 과정을 거쳐 유통거리와 그에 따른 에너지 소비가 늘게 되죠. 그래서 매장 내 냉장, 냉동시설 유지, 조명, 많은 에너지가 소모된다라는 겁니다. 교통수단도 그렇습니다. 재래시장까지는 소량으로 구매해서 걸어올 수 있는데 대형마트의 경우는 운전해서 가야 되죠. 그래서 굉장히 온실가스 배출량도 만만치 않다라는 겁니다. 보기 좋은 진열을 위한 포장재도 친환경과는 거리가 멀죠. 네. 스티로폼 판 위에 놓여 있고 과자나 라면은 묶음 포장이라며 여러 개가 다시 비닐에 또 담겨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역 경제 순환의 측면에서도 문제가 심각하다고 얘기를 해요. 대형마트가 들어서면 소비자가 대형마트로 몰려 주변 점포 150개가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의 수익은 웃긴 것이 지역에서 유통되지 않고 모두 어디로 간다? 본사로, 모두 본사로 들어가 지역 경제 발전에 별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한 합리적 소비의 나쁜 모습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윤리적 소비를 지향해 나가야 된다. 합리적 소비의 한계를 인식하고 도덕적 가치에 따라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사용하며 처리하는 소비인데, 돌핀 세이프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참치는 상어에게 잡아 먹히지 않기 위해서 돌고래와 함께 다니는 경우가 많대요. 돌고래가 지능이 높기 때문이죠. 이런 거를 이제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참치 제품에 붙여지는 것으로 돌고래를 해치지 않고 참치를 잡았음을 인증한다라는 거죠. 네, 좋은 소비죠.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노동의 기쁨, 사랑, 도움의 손길이라는 어떤 마크인데요. 취약계층에게 사랑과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365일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체온처럼 따뜻한 사회적 기업을 상징합니다. 자, 합리적 소비와 비교해 볼게요. 윤리적 소비를. 윤리적 소비는 도덕적 가치를 실현할 수 있고요. 경제활동 전반의 윤리성과 타인과 사회를 고려하고 동물 복지, 환경보호 등에 대한 배려를 중시 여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소비활동을 지지하는 것이야말로 윤리적 소비의 일환이고요. 여러분들도 행동과 실천을 통해서 윤리적 소비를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약 정리, 현대인의 소비 생활입니다. 소비사회가 출현했어요. 소비사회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소비사회 출현 배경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날 소비의 특징, 대량 소비, 과소비 때문에 경제 규모의 확대, 환경 문제 유발에 어떤 문제점이 있었고요. 사회적 욕구나 자아실현 욕구의 충족을 위한 소비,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소비 등이 있었습니다. 자, 합리적 소비. 자, 최소 비용으로 자신의 욕구를 최대한 충족시켜 주려는 소비. 한계는 의도치 않은 인권 침해 등이 있었다. 자, 그리고 윤리적 소비 있습니다. 합리적 소비 한계를 인식하면서 도덕적 가치에 따라 재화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사용하며 처리하는 소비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있죠. 윤리적 소비는 도덕적 가치를 실현하고 경제활동 전반의 윤리성과 타인과 사회를 고려하고 인간을 넘어서 동물복지, 환경보호까지 이러한 배려 등을 중시 여기는 것이 윤리적 소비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생각하기 활동지 소비사회의 문제와 기호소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이 꽤 긴데요. 중요한 부분만 발췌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사회의 자유가 왜곡된 자유라는 것에 대한 신랄한 비판은, 자, 왜곡된 자유다라고 얘기합니다. 소비사회의 자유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왜곡된 자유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철학자인 보드리야르, 프랑스 사회학자입니다.
자, 제기된 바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소비 과정은 기호를 흡수하고 또 그 기호에 의해서 흡수되는 과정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소비자는 이런 과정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시각을 상실하기 때문에 스스로 반성적인 주체가 되지 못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주체의 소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소비사회의 개인은 소비의 주체도 아니고, 우리가 소비를 하면 소비의 주체라고 생각하는데 주체가 아니래요. 그리고 자율성을 가지고 있지도 않다고 얘기합니다. 따라서 명품에 관심이 있는 한 직장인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는 얘기를 합니다. 그는 자신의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몇 달치 모아야 살 수 있는 명품 가방에 관심이 있대요. 그런 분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는 그것을 당장 살 수 없기 때문에 퇴근 후에 백화점에 들러서 그 가방을 구경하는 것을 일과로 삼고 있대요. 네, 몇 달 동안 돈을 모은 그는 결국에는 그 가방을 구입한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질문, 이 사람이 산 것은 과연 가방일까요? 자, 보드리야르의 관점에서 보자면 그는 이런 얘기를 하죠. 가방을 산 것이 아니라 그 가방에 붙어있는 상표, 즉 기호를 소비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호란 차이의 체계죠. 차이의 체계입니다. 특히 사회적인 차이를 나타낸다라는 거죠. 사회적 지위에 따른 상품의 기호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 사람은 남들이 쉽게 살 수 없는 물건을 구입함으로써 자신이 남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 그러한 소비 행태를 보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는 단지 기호의 소비 과정에서 우리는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다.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소비를 하고 있지 못하다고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대화를 보고 물음에 답해보자입니다. 자, 갑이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너 못 보던 가방인데 을 700만 원 이상 주고 명품 가방 하나 구입했는데 어때 보여? 아, 700만 원이랍니다. 예, 굉장하죠? 모임 나가는데 이런 가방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지 않겠어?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랑, 여기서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다는 것도 보여주고 내 기도 팍팍 살지 않겠니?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과의 사회적 지위에서의 차이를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가방을 산 겁니다. 갑, 네가 좋아해서 구입한 거라면 이해하겠다. 그런데 너 그 가방 사느라 6개월 동안 야근하고 먹을 것도 안 먹고 입을 거 안 입고 살 거 못 사고 그랬잖아. 네, 안타깝죠? 내가 어제 보드리아르라는 사람이 쓴 책을 봤는데 네가 산 가방은 단지. 자, 그러면 이 빈칸에는 네, 보드리야르의 입장에서 충고해 줄 수 있는 말을 찾으면 되겠죠. 자, 1번 보드리야르의 입장에서 을에게 해줄 수 있는 적절한 말을 써보시오. 잠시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모범 답안 제시할게요. 너는 가방을 산 것이 아니라 그 가방에 붙어있는 상표, 즉 무엇을 소비한 것이다. 기호를 소비한 것이다. 너는 단지 기호의 소비 과정에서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물건을 구입함으로써 자신이 남들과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 위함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그 가방이 700만 원 이상의 실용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단지 이 사람은 실용성을 넘어서 기호를 소비한 것이고 본인의 소비가 주체적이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소비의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었다라는 점입니다.